다른 장관은 모르지만은 국방부 장관은 국가 안보와 어, 국가 안보를 담당하는 장관입니다. 그런데 어, 이 안보 수장을 어, 오랫동안 공백으로 놔두는 것이 어, 국가 안위를 위해서는 바람직스럽지 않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또 이렇게 혼란한 틈을 타서 또 북한이 어떠한 일을 벌일지도 모릅니다. 아, 그렇게 봤을 때는 국방부 장관만은 빠른 시일 내에 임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국회에 돈 투입한 군 통수권을 지금도 대통령이 갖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
대통령이 사임하거나 탄핵소추하지 않는 한 어, 대한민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국군 통수권자입니다. 그거는 헌법상의 원칙이기 때문에 어, 어느 누구도 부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대신할 국방부 장관을 빨리 임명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혼란한 틈을 타서 지금 이런 일방적인 군사권을 갖고 있는 때문에 공정한